환자가 아니야. 넌 특별한 사람이야. 잎에 담긴 비밀을 풀 수만 있다면 인류 전체, 아니다. 어쩌면 모든 생명에 대한 엄청난 발견을 하게 되는 거야.
K. 그 연구는 뭐지? 어째서 내게도 숨기는 건지. 늘 형을 따랐는데 비밀은 없었는데 조금씩 멀어져가. 천재를 만난 거라 생각했어. 공부밖에 모르지만 형은 늘 새로운 세계를 보여줬지. 하지만 엿보면서 감탄하는 반디만이 나에게 주어진 전부일까? 저 머리 안에 어떤 세계를 품고 있을까? 궁금해져 참을 수 없게 왜 내게도 숨기는지. 내겐 주어지지 않았던 단 하나, 사람들이 말하는 천재적인 재능 난 가질 수 없을까? 어느새 멀어져 버린 등을 보는 것만이 내게 남아있는 길이라면 어쩌지 부족해 내게는. 나도 어떻게든 그 끝을 함께 볼 수 있다면, 그곳에 나 역시 설 수 있다면.